기묘한 공포 미스터리. 그해 여름 끝자락에 나타난 여자. 일부. 1983년 경북 어느 산자락 마을. 그 여름 끝자락에 마을 저수지 옆에 한 여자가 나타났습니다. 낡은 흰 치마 저고리, 맨발. 말도 하지 않았고 그저 매일 같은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.
그 여자는 그냥 쳐다보면 안 됐어요. 마을 어른들 말로는 눈 마주치면 따라간다고 했거든요. 근데 그게 그냥 겁주는 말인 줄 알았죠? 그랬는데 그 해 여름에 진짜 한 명이 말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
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 여자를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. 눈 마주치면 안 되고 말을 걸어서도 안 됩니다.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걸 봐도 못 본 척하고 지나가야 했죠. 그렇게 몇 년을 조용히 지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죠. 지금도 저수지 근처만 가면 그 여자가 서 있던 자리만 유독 풀이 자라지 않습니다. 기묘한 공포 미스터리 다음 편 2부. 그 여잔 매일 같은 시간에 서 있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